허공에 울려 퍼지고 향불 연기가 몽환적으로 피어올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혜련의 눈동자가 갑자기 강렬한 빛을 내뿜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내면에 잠자고 있던 고대의 힘이 깨어나듯 그녀의 시선은 현실을 넘어섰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익숙한 암자가 아니었습니다. 시공간이 뒤틀린 듯한 기이한 풍경. 고대 유적과 알 수 없는 문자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낯선 존재들이 그림자처럼 움직였고 알 수 없는 언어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혜련은 자신이 발을 딛고 선 곳이 현세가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다른 세계, 오래전 잊혀진 저주의 땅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혜련의 눈에 비친 것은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거대한 재앙이 휩쓸고 간 듯 폐허가 된 도시.